예, 약간 그렇게 나와요.
와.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 각도야. <laughs> 내가, 내가 말한 그 약간 모서리에서 얼굴만 쏙 나오시는 그 각도 있거든요.
예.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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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요? 예, 예. 아, 제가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오늘의 시방컨 주인공님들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확히는 우리 저 이번엔 조금 약간 특이하게 우리 여자친구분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맞아요.
예, 우리 저기 남자친구분이 제 유튜브를 너무 잘 본다.
아, 네, 팬입니다. 아, 아, 잘 부탁드립니다.
엄청. <laughs>
네, 그래갖고 약간 멘트가 좀 회사 다니시나요?
<laughs> 아, 예, 회사원입니다.
아, 그러니까 혹시 이제 관 과장 정도 그렇구나.
<laughs> 아, 저는 아직, 아, 네, 네, 네. 내년 이제 과장, 네.
자꾸 예예예 예.
음.
뭔가 잘 부탁드린다는 게 자꾸 약간 예 약간 피티에스디 오네요.
아, 네. 네. 아, 너무 긴장이 돼서. <laughs>
어디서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소개 한번 해주시지요.
서울 풍락동에서 온 최영묵이라고 합니다.
최영묵님, 영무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네, 저 구십일 년생입니다.
구십일 년생.
네.
그러면은 서른, 아, 그, 아, 그래, 그렇죠.
서른셋입니다. 만 나이로 서른둘. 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우리 여자친구 신청 신청 주신 여자친구님은요?
네, 저는 서울 방이동에 사는 변재환입니다.
방이동 변재원님, 구십삼 년생, 내년에 결혼하신대요.
저는 구십삼 년생으로. 네.
어, 이 얘기가 나가도
네.
네, 괜찮습니다.
뭐 무슨 생각으로 신청을 주셨어요, 여자친구님이?
이제 생일이어가지고 훼사원 엄청 좋아해서 거의 맨날 이거 보라고 저한테 계속 보여주거든요.
네네네. 오. 아.
그리고 응,
포교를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아, 아.
계속 보라고 <laughs> 이거 보라고 너무 재밌다고.
죄송합니다. 가, 가끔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자꾸 그거를 혼자 보면 되지. 자꾸 보여줘가지고 막 뭔지도
아, 네.
어.
모르겠는데 막 포교를 받았을 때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laughs> 두 분이 만나게.
뭔가 막 예.
저는 당황했어요, 처음에.
예.
전 차가 뭔지도 몰라.
그 어어어 예.
<laughs> 갑자기 뭘 막 다 뜯으시는 영상을 보고, 오, 근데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저도 계속 봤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두 분 지금 무슨 일 하시나요?
자동차 그냥 부품 회사에서 네, 다니고 있습니다.
오! 그래요? 뭐 하세요?
이씨유 모듈에 들어가는 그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업무 하고 있습니다.
네. 오, 과학자이세요?
어, 연구원입니다. 네.
연구원.
이제 소프트웨어긴 한데 한번 또 과감히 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차를 뜯는
네. 오, 뭘요?
뜯기.
거를.
아, 이런 거랑은 원래 상관없으시고 그냥.
사실 그 자동차 쪽 이제 전공을 하기는 했는데요.
네. 오?
근데 거의 이제 대부분 이제 코딩만 하는 쪽 업무를 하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이렇게 하드웨어를 뜯고 하는 일은 또 많이 있진 않거든요.
오.
그래서 오늘 한번 좀 더 차에 이제 친숙하게 해보는 기회를 삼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오. 말씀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그렇다면 오늘 하실 작업은 무엇이신가요?
네, 오늘 작업은 그래서 좀 간단한 걸로, 저희 생각하기에 이제 간단한 걸로 이제 골랐는데요.
네. 오, 오, 뭐죠, 뭐죠, 뭐죠? 네.
그 지금 차에서 내기외기 이제 그 순환 전환을 할 때 그 안에서 계속 딱딱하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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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 찾아보니까 그걸 전환해주는 이제 모터 액추에이터가 이제 고장이 나면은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해서 오늘 그거를 한번 같이 교체를 해볼 예정입니다.
네. 오, 오, 네, 네, 네. 네.
공조기 쪽 좀 수리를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려워요?
어, 그래요?
네.
어려워요.
제가 오토 에어컨 할 때 한번 그걸 뜯어보긴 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에어컨이나 뭐 블로우 팬까지 건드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이제 그 외장재만 뜯고 액추에이터만 살짝 이제 바꾸면 되는 정도의 수준이라서, 아, 저희도 그것까지는 엄두가 안 나지 않아서.
예, 예. 아, 아, 그래요? 아, 전 또 대시보드를 뜯으신다는 줄 알고. 그렇구나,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그 한번 부품 볼 수 있을까요?
네.
어, 이, 이게, 이게 쉐보레.
오늘의 주인공인
맞아요.
네.
그, 네.
지엠이다, 지엠.
지금은 밖에 시멘트 냄새가 나도 밖에 이상한 냄새가 나도 다 들어와요, 차에.
네. 아, 그러면 지금은 무조건 외기로만 돼 있는
막을 수가 없어요. 네.
네, 맞아요.
거예요? 아,
내기를 내기가
네.
그래요.
안 돼.
오.
여기 상태에서 응.
내기를 해놓으신 거네요? 어? 이거 뭐야? 이게 지금 소리가 난 거예요?
네. 모터가 부러진 건지 뭔지
오? 오?
이상하죠.
약간 그 뭔가 날개가 이렇게 틱틱틱틱 모두 어, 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다.
뭔가
그럼 이걸 어디를, 어디를 뜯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보고 오신 부위가 어디예요?
네? 아, 글로브 박스 안쪽이라서 수리를 하는 거는 저 오른쪽 앞에 스피커를 뜯고 작업을 시작하게 되어 있어요.
아, 여기, 여기?
네네.
여기를 뜯으면 돼요.
네.
오.
그래서 저기만 뜯고 거기에서 바로 액추에이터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뽑아서 신품으로 교체만 하면 되는, 전문가가 하시면은 한 뭐 십오 분, 이십 분 정도면은 바로 하실 수 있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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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예상 시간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끼리 오면서 많이 얘기를 했는데요. 한 시간이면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한 시간.
일단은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삼십 분?
네, 시방, 시방컨 이제 최단 이제 시간을 네,
삼십 분. 최단 시간을 기록을 해보시겠다는 그런 속셈이시군요.
잘, 네, 그렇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laughs>
시작하시기 전에 쓰실 게 있습니다. 예, 예.
아, 네, 그 서약서.
어, 잠깐만. 근데 이거 저기 차가 우리 여자친구님 차인데.
네,
제가 사인해야 되나요?
예, 예, 예.
그쵸.
아,
우리 차주님께서.
차주가 제가 아니라서.
아니,
<laughs> 거기 가서.
예.
또 책임을 묻지 않는다.
<laughs>
예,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럼
예. 오오오오.
어, 조금 떨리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laughs> 긴장되네.
이거 만약에 오늘 하다가 차가 뭔가 좀 그 잘못되거나,
<laughs> 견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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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좀 이렇게 어, 믿음이 있으시군요.
설마 그렇겠죠. 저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어김없이 스탑워치를 눌러놓고, 자, 시작! 가시죠, 가시죠.
그리고
네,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
오늘 일단 헤라로 이 스피커 이제 커버를 먼저 네, 제거할 생각이고요.
네. 스피커 커버. 네네네. 하나, 둘, 셋, 네 번째인가? 오, 저기도 얇은 것도 있어요.
일단 이걸로 한번 시도.
오, 알겠습니다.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다고요? 아, 거기 사이를 찌르는 거구나.
네.
음.
어,
안 되는데.
안 된다고 벌써요?
<laughs> 아, 쉽지가 않네. 아, 그 아까 말씀하신 얇은 거 찾아볼 수 있을까요?
음. 뭐, 뭐요?
<laughs> 얇은, 얇은.
<laughs> 얇은 거, 얇은 거, 얇은 거. 근데 아직 안 더우신가 봐요.
아, 지금 벌써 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얼굴이 지금 빨개졌네요, 지금.
어.
아, 이게 왜 그동안 그 시청자분들 참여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긴장하시고 하셨는지 알겠네요.
네. 맞아요. 이게 카메라를 들이밀면 되게 긴장되고 되게 별거 아닌 것도 막.
되게 긴장이 되네요. 네. 머리가 엄청 하얘지네요, 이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이러고 있으니까 굉장히 긴장되시지 않습니까?
네.
<laughs>
<laughs> 한 번에 해야 될 것만 같고.
어, 어, 갑자기 눈빛이 굉장히 긴, 막 진지해졌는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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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안 되네요.
유튜브에서 볼 때는 어땠나요?
유튜브에서 볼 때는 그 저 커버 뗀 장면은 생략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 그 정도로 약간 보잘것없는 <laughs> 정도의.
네. 네, 그냥 헤라로 그냥 깔아.
아, 그랬구나.
네, 그렇게만 돼 있어요.
굳이 찍을 필요는 없는 그런 거였구나, 저게.
네, 저게 메인은 아니었어서 네, 저한테는 좀 메인이 되었네요.
어, 그랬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통 그렇게 되죠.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더더욱 본인 차가 아니니까.
네, 너무 상처가 나면.
여, 네, 여자친구님 차니까.
괜찮아.
네.
어?
그냥 쓰셔요.
오, 괜찮대요.
괜찮아.
아, 근데 또 이게 그게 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안 들어가네.
본인은 괜찮다고 하시는데 사실 하는 입장에서는 네, 안
그쵸.
안 괜찮아.
괜찮더라고. 무섭더라고.
Car was parked behind the back door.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Tuxedo black El Camino nineteen sixty-nine.
나
Well, he said, give me some more love, give me some love, give it all. His filthy fingers said it all.
이걸.
Yeah.
오, 된다.
오, 돼요, 돼요, 돼요? 돼요?
Give it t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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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이, 축하드립니다.
어. 어우. 어우. 아, 다시 한번 최단 시간 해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갑자기 자신감이 뿜뿜하시군요, 지금.
아, 그쵸.
음, 근데 이거는 되게, 이걸 까도 공간이 되게 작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작은 틈새로 하시더라고요.
어,
<laughs> 일단은 글로브박스부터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갑자기 노, 노선을 변경해서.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지금 뭔가 되게 자연스러운데?
이 제, 제 차랑 방식이 똑같아가지고요.
오! 오, 뭐야? 오, 그냥 그렇게 하면 빠지는 거예요?
네네. 저기 에어컨 필터까지 빼면요.
오.
바꾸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어, 아, 그럼 여기서 볼 수 있어요?
네.
오. 어? 저건가? 오! 오! 아. 오, 오, 오. 아, 저게 문제구나.
네.
어, 그러면 지금은 이, 이게 지금 열려 있는 거죠.
네, 열려 있는데도
그럼 저 모터가 어디에, 여기서도 보여요? 액추에이터가?
여기서 보이진 않고요.
네.
여기 이제 오른 저기 그 판, 내기외기 판에
네, 저기 어딘가에 있겠군요. 이 안쪽에.
네네.
Well, he said, give me some love, give me some love, give it all. His lazy eyes said it all.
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오, 빠졌다, 빠졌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어떻게 갑자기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셨나요? 걱정되십니까?
예, 약간 <laughs> 아, 소리를 못 듣는 거.
<laughs>
들어가나? 이게 이렇게 작업을 하신다고?
어? 이렇게 한다고요?
아, 네, 이게 액추에이터거든요.
어, 저거요?
네, 요 회색깔.
아, 요거 요거.
네네.
오, 오. 어, 근데 이 상태로 저걸 뺄 수가 있어요?
그... 그래서 보통은 이제 대시보드를 걷고 작업을 하시는데 <laughs>
어? 볼트 하나 저거만 풀면 돼요?
아니, 안쪽에 하나 더 있어요. 두 개 풀어야 돼요.
오. 오, 오. 어이. 어때요? 생각하던 모습인가요?
아니요.
<laughs>
<laughs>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저 사이로 저거 살짝 보인다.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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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오나요?
아니요.
<laughs> 아, 전혀 안 와요? 뭔가 걸리는 느낌이라도 없어요?
네. 아, 다르네요. 이게 생각하는 거랑. <laughs> 확실히
유튜브랑 좀 다른가요?
많이 다르네요. 저 이게 알아봤을 때 공인비가 한 오만 원 정도였거든요.
아, 아, 네. 아 그래요.
네.
오만 원.
오만 원 절대 비싼 게 아니다.
아, 그래요? 아, 벌써.
<laughs>
되게 좀 근심이 조금 계속 늘어가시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자친구분께서.
예, 약간 저 각서를
<laughs>
Give me some love, give me some love, give it all. Give me some love, give me some love, give it
어? 어? 뺐어요, 뺐어요?
네, 하나 빠졌습니다.
all.
오, 예.
He said, give me some love, give me some love, give it all.
축하드립니다.
Give me some love, give me some love, give it all.
오, 오! 빼졌나요, 빼졌?
All right.
네.
오!
Give it to
오! 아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 드디어.
부러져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거는 그냥 쏙 안, 오? 빠졌다.
네, 이 안에 톱니가 고장났을 수도 있거든요.
오. 이, 이, 이게 지금 뺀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요, 여기 새 거고.
네.
음. 여기 옆에 깨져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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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래요?
여기 금이가 있어요.
음, 톱니가 깨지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톱니.
네.
근데 이게 얘가 지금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잖아요.
네. 네네.
이런 걸 맞추고 조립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아, 그렇진 않더라고요. 이 여기 T자 모양 이것만 맞춰가지고 조립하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구나.
네.
아주 지금 수월합니다.
네.
이제 조립만 하면 끝나네요.
네, 이제 조립만 하면 끝납니다.
예, 예, 예. 어, 갑자기 표정이 좀 많이 밝아지셨네요, 지금.
네, 될 것 같은데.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감사합니다.
생일 선물 뭐 받으셨습니까?
생일 선물이요?
네.
아, 플스 받았습니다.
아!
플스 파이브.
여자친구가 플스를 사줬다고요?
네.
결혼하신다면서요?
플스 파이브 갖고 싶어 해가지고 샀어.
호그와트랑 같이 받았습니다.
그 보통 이제 결혼을 그, 그래요?
네.
같이 하면 되죠.
같이 한다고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Well, he said, give me some love, give me some love, give it all.
생각보다
오, 됐어.
종이 많아.
Give me some love.
어, 다 됐어요?
네.
대박. 한번 봐볼까요, 그럼 이제?
네, 스피커 닫기 전에 한번 하고, 아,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떠세요, 지금? 느낌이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네.
그래요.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우 내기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응?
내기로 바꿔보겠습니다.
안 움직이는데?
응? 지금 뭐 누른 거예요?
네.
안 다치는데?
누, 눌렀다고요?
네.
어? 누, 눌렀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뭐, 뭐가 안 움직이던데? 어, 예, 다시 한번.
네.
예, 눌, 어, 요?
꼭 외기로 하면?
안 움직이는데? 저 판때기가?
요, 요 친구가 아까 요거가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거, 요거?
맞아요.
네.
그죠? 저거. 근데 미동도 없는데요?
음.
아, 그러면 커넥터를 한번 다시 봐보겠습니다.
커, 커넥터 안 꽂았어요?
아, 꼽긴 했는데 혹시나 잘 연결이 안 돼 있으면 문제가 생겼네요. <laughs>
<laughs> 아니 아까는 그래도 움직이라도 했기라고도 했는데, 예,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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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보 일단 예, 커넥터.
그렇죠. 네. 아, 예, 커넥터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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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혀 있어요?
네. 네.
그럼 안 되잖아요.
그렇게요.
한번 뺐 뺐다 꽂아보고.
커넥터를요?
네. 심정이 어떠십니까? <laughs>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요?
속상하네요.
예, 지금 아, 잠깐만, 근데 이게 지금 본인 차가 아니 어떠십니까? <laughs> 지금 지금 어떠, 지금 어떠 심정이 어떠십니까?
아, 어디 끌, 카센터 가야겠는데요.
되게 아까 되게 신나하셨는데,
그러니까요. 다 저 될 줄 알았는데 당연히.
네, 네. 과연 옆? 응? 안 움직 안 움직이는데요?
이 차는 내기로만 타고 다니는 차.
아니 <laughs> 아니.
다시 풀고 그 아까 그 기다란 플라스틱 부품을 네, 위치를 한번 다시 보고 네, 그러고 다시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막대기. 아, 위치를 위치를. 오, 알겠습니다.
네.
굉장히 침착하시군요.
오 분만 좀 쉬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오, 손가락.
오,
오!
응? 응? 왜요, 왜요, 왜요?
왜? 왜, 왜 불어 부셔졌어?
왜요, 왜요?
들어가 버렸네요. 플라스틱 부품이.
괜찮아, 저거 쓰자, 저거, 저거.
아니, 있는 거는 근데 빠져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이거 쓰자, 이거, 이거. 이거 깨끗해, 이거.
아니, 그런 신속한 결정을 또, 아니 원래 건 빼야 되잖아요.
<laughs>
어.
왜요?
아니, 빼야지.
두면 안 돼요? <laughs> 두면 안 돼요?
<laughs> 아니, 뭘 밑으로 떨궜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예 안에, 여기 홀 안에 들어가 버렸어요.
오!
그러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이가 안, 이, 이 공조기 안에 들어갔다고요?
네.
공조기가 뭐예요?
<laughs> 어...
<laughs> 내기 외기 둘 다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까는 내기만 안 됐다가 이번에 외기만 안 됐다가
<laughs>
예.
대체적으로 좀 긍정적이시군요.
이번에 아 괜찮?
어, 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어, 빠졌다, 빠졌다. 아, 네. 아, 아, 구해냈습니다.
<laughs>
지금 이게 내기외기 하는 게 닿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방향이 지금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요, 요 아이의 방향이 상관이 없을까?
지금 이게 이렇게 양방향으로 들어가거든요.
음.
두꺼운 T자가 이렇게도 들어가고 이렇게도 들어갑니다.
오. 응?
어, 이게, 이게 내기외기
어? 그건 뭐예요?
그거 왜 빠?
<laughs> 판인데 이게
어? 그게 왜
이게 빠졌, 이게
<laughs>
거기 있어?
빠졌네.
<laughs> 그게 왜 거기 있어?
여러분, 여러분 이게 여러분 차의 <laughs> 내기와 외기를 전환해주는 이제 가림판입니다.
그걸 왜? <laughs> 아니, 그걸 왜, 왜 빼신 거예요?
이거를 홀을 구멍을 맞추려다 보니까, 근데 이걸로 확실히 알았어요.
어.
좀 여기가 이 T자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아, 저 막대기가.
네, 막대기가
아, 아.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렇게 끼면 되겠죠?
네.
이렇게.
오.
네.
지금 혹시 이걸 보여주려고 일부러 빼신 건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아, 그냥 실수로 빠졌다.
<laughs> 아, 네.
그럼 어떻게 다시 낄 수 있어요?
도전을 해볼게요.
뭐, 에?
이게 그 에어 <laughs> 에어컨 필터 위로.
도전이라고요? <laughs> 도전, 도전을 한다고요? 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네, 그냥.
음, 아, 거기 그쪽에.
아, 정말 쉽지 않네요. 이게 아, 들어갔습니다.
딱 맞았어요.
네.
네. 지금 어떻게 아직 재밌으십니까? 지금 즐거우신가요?
집에 가고 싶네요.
어, 그럴 때가 되긴 했어요, 지금.
<laughs>
여자친구분은 재밌으신가요?
네.
아. <laughs>
그, 더 이게 정면으로 써야 돼.
오른쪽으로서 돌아가야 되는 거죠, 지금?
네, 맞아요.
아,
이거를 좀 네.
이 상태로 시동을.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어,
멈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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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돌아가나 봐요.
어.
돼요, 돼요, 돼요?
시동을 풀어보실래요?
시동을 꺼?
네.
지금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던 표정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정확합니다. 지금도 모터가 돌아가고 있네요, 계속.
어? 어?
<laughs> 네.
돌아간다고요? 액추에이터가 작동은 해요?
보시면
어, 돌아간다.
어? 돌아간다. 근데 왜 계속 돌아가지?
그러게요. 그리고 이게 외기입니다.
어?
잠기는 건가?
한번 일단은 껴볼까 싶은데요.
아, 그래요, 그래요.
제 생각에는 아마 모터가 부하를 받아야 멈추는 거 아닐까 싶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겠다. 그러겠다, 그러겠다.
네, 근데 지금은 부하가 아예 없어서 계속 부하 받을 때까지 돌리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음, 겁나 전문적이시군요.
네,
부하라.
부하.
구십 도가 맞은 순간에 커넥터를 뽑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액추에이터가 조립될 수 있는 방향에 딱 맞춰서 시동을 꺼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이 공조기 그 아까 이렇게 날개 돌아가는 그 방향하고 얘랑 이렇게 딱 맞춰져서 조립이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방향이 다른 거거든요. 원래 거랑 신품이랑. 근데 이거를 맞추려면 저렇게 키온을 돌려가지고 돌리다가 이때다 할 때 지금 커넥터를 뽑는다는 그런 속셈인데 이 카센터에서는 이렇게 안, 하, 안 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돌아가요?
아, 네, 도라는 카드 지금 뽑긴 했는데요.
뽑았어요.
네.
맞았어?
근데 그러면 그거 방향도 볼 수가 없고 감으로만 멈춰야 되는 거네요?
네. 네, 지금 좀 돌리, <laughs> 돌리긴 돌렸는데요. 아, 아직 좀 모자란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거의 그냥 약간 도박이네? 음. 오. 오!
근데 이게 사실 그냥 돌아는 갈 것 같은데.
오! 돌아간다! 돌아간다! 그...
아, 네. 완벽합니다.
어? 완벽하다고요? 오, 대...
네. 아, 한 이 도 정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
왜, 왜, 왜? 이도.
<laughs> 네, 됐습니다. 어, 반대 방향으로. <laughs> 음, 음, 음.
<laughs>
어, 됐습니다.
어? 아, 조금 조금씩은 움직이네요? 오, 오.
커넥터까지 꽂았습니다.
볼까요?
네.
자, 갑시다.
눌러볼까?
음.
어, 된다. 외기. 움직인다.
오? 오, 저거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이게 지금 내기? 요게 외기?
요게 내기.
오,
요게 외기.
오, 이게, 이게 외기예요?
이게 외기예요.
아, 오, 오, 아, 됐네, 됐네,
어, 됐다.
아.
됐네, 됐네. 지금 표정이 급격하게 밝아지셨는걸요?
네, 행복하네요.
어? 왜, 왜, 왜? 왜? 뭐 안 좋은 소리가 났는데요, 지금?
네, 되게 안 좋은 소리가 났는데 나사가 두 개 중에 하나가 좀 안쪽으로 떨어졌거든요.
응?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어디, 어느 쪽으로 떨어졌어요? 그것도 몰라요?
네, 요 안쪽으로 좀 떨어지.
일단 아까 그 상황을 한번 어디서 떨궜는지 한번.
네. 여기에서 떨어졌어요.
아, 거기서?
아,
폈다!
와!
폈어, 폈어.
아,
오, 괜찮다. 할만하네 이것도. 네, 전환! 오, 오, 아이, 잘 되네요, 잘 되네요.
다행이다.
네.
오, 오, 아이, 아이.
아,
나온다.
오, 잘 됐네요. 자, 오늘의 랩타임 한 시간을 예상하셨죠?
예, 네.
네.
우리 여자친구님은 삼십 분을 예상하셨지만 <laughs> 자, 두 시간 오십팔 분 <laughs> 이십오 초를 기록을 하셨습니다.
아,
두 시간대다, 두
예.
아, 그렇죠.
시간대.
두 시간대네, 그래서.
예, 예, 예. 두, 아, 그래, 어, 그, 어, 네, 오늘 재밌으셨나요?
전 재밌었어요.
<laughs> 처음이랑 뭔가 되게 그 약간 톤이 좀 달라지셨어요. 우리 남자, 그러니까 되게 좀 시무룩해지신 것 같아요.
패기가 좀 없어졌죠. 아, 예.
앞으로 또 이런 거 어떻게 좀 해주실 건가요? 여자친구분이 아까 그 뭐 블루투스도 안 되고 뭐 오토라이트도 안 되고.
오토라이트도 안 되고.
이번에는 제가 해봤으니까 이제 다음번에는 이제 여자친구 한번 직접
내가?
오, 오, 두 분 저기 결혼 잘 하시고요.
해보는 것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결혼하시고 나서 이제 저기 또 오세요.
<laughs> 네, 다음번엔 블루투스로 한번.
그럼 <laughs> 여러분 이제 다음에 뵈어요. 안녕. 안녕. 어, 어, 어떻게 지금 좀 멋있습니까?
어, 약간 어, 좀 멋있는데?
남자친구가 좀 멋, 멋있나요? 어, 그래요, 그래요?
집에 고장나면 다 고쳐줄 것 같은데요?
오, 그건 근데 조금 착각이에요. 보통 이제 차를 이런 걸 이렇게 하면은 약간 집 뭐 이런 것도 잘 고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약간 별개의 문제입니다.
어, 아니, <laughs> 별개인가요?
네네네네.